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엄청 온다, 엄청 와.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란범은 민주당이다! 외환범은 민주당이다! 반역자는 민주당이다! 감사합니다.
잘한다! 잘생겼다! 이게 우파의 본질이다! 오늘 빨갱이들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빨갱이들도 누가 찍어서 올리는.
자, 육교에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요. 저 윗길로 오면 인도를 열어준다고 합니다.
체력이 국력이다.
예, 인도에 계시는 분들은 뒤쪽으로 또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국 청년들이 애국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이렇게 어묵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늘 어떻게든 어떻게든 역사를 만들어야 됩니다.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셔서 애국 열심히 합시다.
저 빨갱이들은 지금 완전히 망했어요. 사람이 없어요. 이게 바로 판이 바뀌었다는 증거입니다.
애국 어묵 드시러 오신 분들이 수천 명 됩니다. 지금 수천 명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수천 명이 줄을 서서
여러분들이 자꾸 와서 차선을 열어달라고 막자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오히려 이걸 그냥 놔두고 싶은 게 지금 차량들이 많이 다니잖아요.
어묵 드시러 오세요. 애국도 하시고 한남동으로 오세요.
다니면서 보라 이거야. 그래서 일부러 놔두고 있어요. 버스에 있는 분들 볼 거 아니야. 저 새끼들 한 줌도 안 되는 거. 여기 애국세력 이렇게 많은 거.
애국하시는 청년분들입니다.
우리가 알리려고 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 축복하세요.
언론들이 안 써주니까.